안녕하세요. 보물창고리뷰 채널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, 자전거 전조등입니다. 이렇게 LED 등인데, 네, 선풍기 때문에 좀 소음이 들어갈 것 같아요. 네, LED 등인데 이 자전거 핸들바의 두께와 상관없이 이렇게 돌려서 묶는 스타일이라 자전거 핸들과 상관없이 다 범용으로 사용할 수, 쉽게 탈착할 수 있어서 편리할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요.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AA3 건전지, AAA 건전지가 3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쪽에 스위치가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반짝거리고, 네, 다 전멸하고 그냥 켜져 있고, 네, 이렇게 끄는 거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데, 이 건전지를 한번 끼고 다 건전지를 다 써서 이제 교체할 때가 돼서 이 고무 캡을 이렇게 벗겨야 되거든요. 네, 제가 한번 벗겨 볼게요. 네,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벗기면 안쪽에 있는 그 후레쉬 부분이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벗기면, 네, 건전지가 있죠. 그럼 완전히 벗겨서 건전지 갈아 끼면 되는데요. 제가 이걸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 고무 캡을 벗기다가요, 이 스위치가 하나가 날아갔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빡빡한 상태에서 이걸 막 벗겨야 되는데 스위치가 굉장히 연약하게 밖에 그냥 노출돼서 붙어 있어요. 제품은 가격 대비는 좋은데 건전지를 갈아 낄 때마다 이 스위치를 굉장히 조심해서 고무캡을 껴야 되는 이런 수고가 필요합니다. 네, 제 그 비앙키 사이클 핸들바가 카본 핸들바라 두께가 일반 그게 아니라서 그냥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안전등을 사다 보니까 이 제품을 구매했는데 두 개 구매해서 하나는 벗기다가 벌써 스위치가 파손돼서 버렸습니다. 네, 스위치 여기 있는데 굉장히 약해요, 스위치가. 네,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품은 좋아요. 일단 가격이 싸고요. 제가 다이소에서도 본 것 같은데 저는 이베이에서 구매했습니다. 네, 오늘 방송 짧죠? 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